네, 다시마를 물을 자박자박 이게 부어놓은 지 한 1시간 됐어요. 다시마가 거의 다 불었습니다. 물은 조금만 부었기 때문에 맛있는 물이 빠지지 않았고요. 제가 조금 먹어보니까 아주 이렇게 간도 좀 있고 맛있습니다. 이걸 한번 부쳐보겠습니다. 네, 다시마를 먼저 마른 가루를 먼저 묻히는데요. 이렇게 묻혀두겠습니다. 조금 묻혀줘야 다시마가 얼른 부침옷이 벗겨지지 않거든요. 이렇게 묻혀둘게요. 가루를 여기 이렇게 살살 뿌려가지고 좀 옷이 잘 입혀지도록 가루를 조금 뿌려두겠습니다. 가루를 이렇게 좀 뿌려두겠습니다. 조금 이렇게 밀가루가 좀 마른 가루가 묻어져야 잘 벗겨지지 않아요. 네, 마른 가루를 이렇게 조금씩 다 묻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부침가루를 묻혀가지고 전을 구울 겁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여기 가루를 한 컵 하고 반 컵을 한번 부어 보겠습니다. 그 물은 동량으로 할게요. 가루 한 컵 반, 물 한 컵 하고 반. 일단 동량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좀 저어주세요. 계란을 하나 풀어 넣겠습니다. 좀 고소하라고요. 그리고 이걸 저어줍니다. 여기는 부침가루나 튀김가루를 사용했기 때문에 특별히 간을 안 해도 되고요. 또 다시마가 아주 많이 이렇게 물이 빠지지, 다시마 자체도 간이 되어 있어서 그냥 부쳐도 될 것 같아요. 초리한이 이렇게 너무 되지 않게 초리한이 이렇게 만들어주고 이걸로 부침옷을 만들어서 부쳐보겠습니다. 예, 우리 팬에 식용유를 두르겠습니다. 부침물은 동량으로 가루 한 컵 반, 물 한 컵 반 붓고 계란 하나 넣었습니다. 여기에 이제 이걸 묻혀서 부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네, 다시마에도 가루를 조금 묻혔잖아요. 이게 부침 없이 벗겨지지 말라고요. 이거를 충분히 바릅니다. 발라서 그대로 후라이팬에 넣습니다.
그리고 하나만 하는 것보다 이거는 약간 두 겹으로 하는 게 더 폭신폭신하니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한 두 겹으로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따라서 붙여가지고 이렇게 두 겹으로 하겠습니다. 두 겹으로 하는 게 더 부드러워요. 한 개만 하면은 바짝 말라가지고 부드럽지가 않아요. 네, 밑에가 꾸덕하게 됐잖아요. 이때 뒤집습니다. 한 겹 된 거는 어떻게 보면 더 좀 질기기도 하고요. 여기 두 겹으로 된 게 부드럽고 맛있어요. 너무 세지 않은 불에서 한 중불 정도에서 은근히 다시마를 익혀줍니다. 네, 타지 않고 노릇노릇하게 이렇게 구워주세요. 네, 한 번 더 구워보겠습니다. 마른 밀가루를 묻혔잖아요. 그 다음에 이거 부침 가루, 물, 이거를 적셔가지고 그대로 여기 후라이팬에다 올려놓습니다. 올려놓고요. 또 하나는 다시 하나 더 하겠습니다. 하나 더 마른 가루 묻힌 거를 다시 또 반죽물을 입혀가지고 또 올릴게요. 네, 이렇게 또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약간 두 장씩 해야지 이게 맛있더라고요. 한 장 하면은 좀 얇아가지고 조금 이렇게 질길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은근하게 너무 세지 않은 불에서 구워줍니다. 네, 다시마를 크게 두 장 구웠습니다. 아주 크게 구웠어요. 이거를 잘게 썰어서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네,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자르겠습니다. 다시마가 아주 쫀득쫀득하니 맛있어요. 많은 물에 담그지 않아서 간도 아직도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잘라 사각으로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한번 담아 볼게요.
네, 다시마 이렇게 네모 반듯하게 한 입 먹기 좋게 이렇게 잘랐습니다. 여기를 그냥 잡수셔도 되고요. 이 간이 아직 되어 있거든요. 다시마 자체에. 그리고 저는 전번에 달래장을 만들었습니다. 달래장에 찍어 먹든지 아니면 장을 뭐 이렇게 간장, 또 설탕, 식초 또 넣고 간장을 물을 약간 섞어 간장을 만들어서 초장을 만들어서 찍어 먹어도 되고요. 아니면 달래장 가지고 양념장을 만들어서 찍어 잡수셔도 됩니다. 네, 완성했습니다. 아주 이렇게 한 겹으로 한 것보다 이게 두 겹으로 한 게요. 이게 좀 약간 이렇게 통통하잖아요. 통통한 게 더 맛있어요. 두 겹으로 된 게 통통하니 더 맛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만들어 보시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예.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번 만들어 보세요.